자, 출발합니다. 쿠라, 프리자의 형이죠. 오, 나오자마자 변신. 이거 변신하면은 건물 못 부시거든요. 아, 이 상자가 잘 안 부셔지거든요. 가는 길에 부르마가 로봇으로 <laughs> 한 2초간 버렸어요. 아, 지금 굉장히 좀 예전과 다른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부르마. 김정은 쓰고 리쿤 바로 하늘 승천하겠죠? 승천하겠죠? 승천? 쿠라. 아, 부르마. 다시 김정은. 어우, 좋아요, 지금. 어우, 굉장히 좋아요, 지금. 손오공 지금 3단 1개 돌파했고요. 3개 돌파를 하면 그 에너지가 막 지속적으로 까이는데 대신에 옆에 덴데가 붙어 다니면서 힐을 해주고 있어. 이거 굉장히 지금 좋은 전략이죠. 그리고 피가 까인 캐릭터한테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베이비가 숙주 기생을 해가지고 베이비도 강력해지고 지금 아우 이거 전략이 3명 전략이 진짜 예사롭지 않은 전략이에요. 자, 불을 왔고요. 자, 쿠라. 오, 이 타이밍에 맞춰서 발사를 했는데 그 타이밍에 달리기 느려지는 타이밍에 전체 스턴을 걸면서 효과를 최대한 감소시키는 브로리. 덴데 죽죠, 덴데 죽죠. 아, 덴데. 자, 로봇으로 시간 끌고요. 하지만 아, 로봇을 쳐다보지 않는 세계 2위.
これがサイヤ人の力なのか。
자, 이렇게 되면 손오공에게 체력을 회복시켜줄 덴데가 없기 때문에 손오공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손오공 뱃속에 지금 베이비가 숨어 있었죠. 쿠라. 자, 베이비가 한번 이거 막아줘야 될 텐데요. 막아줬죠?
貴様のサイヤパワー。
자, 쿠라 지금 계속해서 자신의 마나를 다 사용해서 메탈 쿠라로 변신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베이비 지금 기생 전부 다 했기 때문에 베지타 몸 가지고 있는 베이비가 되었죠. 자, 지금 타이밍이 무서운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적절한 위치를 파악을 했고요. 지금 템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굉장히 센 베이비. 아, 히오스 대회 참가 자격 있습니다. 오, 이거 지금 꼬였어요. 꼬였어요. 자, 베이비. 아, 베이비 지금 일부러 죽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베이비 지금 죽으려고 하는 거죠. 마나를 전부 다 사용한 다음에, 아, 지금 죽었고요. 일부러 안 죽이고 있어요.
お前から血祭りにあげてやる。
아, 쿠라. 아, 죄송합니다. 베이비가 아니고 쿠라죠. 쿠라가 마나가 다 쓴 상태에서 자기가 죽어버리면 그러면 메탈 쿠라로 변신하는 조건이 새로 생겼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속 괴롭히고 있는데 와드 역할 충분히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죽일까 말까 고민되죠, 브로리. 자, <laughs> 외롭지 않아요, 외롭지 않아요. 하지만 이 와드 때문에 지금 위치를 이런 식으로 좀 이득을 보고 있는, 좋아요, 지금. 지금 좋아요.
では、貴様のサイヤパワーを頂戴するとしよう。
브로리. 자, 끝까지 베이비 노리고 있죠. 베이비가 가장 강력한 지금 캐릭터라는 걸 알고 있는 거고요.
ベ ジータ、 お前もご飯も御膳も俺の奴隷となるのだ。
지금 쿠라가 그걸 살려줘야죠. 오, 브로리 변신해요. 변신합니다. 랜덤 변신 스킬이 생겼어요. 지금 이제 네 가지의 종류로 변신을 할 수가 있죠. 그를 방해하기 위해서 쿠라 지속적으로 계속 괴롭히고 있고요. 아, 진짜 귀찮습니다. 귀찮아요. 저라면 그냥 죽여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W를 빼고 도망가지. 아, 그걸 따라가고 있는 쿠라. 쿠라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플레이. 승질 나죠? 변신? 자, 변신하나요? 아, 랜덤으로 변신을 했으나 울트라 사이어인 제일 구린 걸로 변신을 했네요. 쿠라 죽었어요? 쿠라 왜 죽었지? 1분 뒤에 살아나? 아. <laughs> 야, 미치겠다. 야, 죽으면 1분 뒤에 살아나? 야, 미치겠다, 진짜. 자, 오, 누군가가 살아났습니다. 쿠라가 살아났어요.
では、貴様の サイヤ パワーを 頂戴すると
자, 하지만 지금 템이 가장 좋은 베이비 이거 죽으면 안 되거든요. 쿠라 가서 살려줘야죠. 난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다네. 자, 올라오고 있는 쿠라. 자, 베이비 죽으면 안 됩니다. 아, 베이비 죽었어요. 메탈 쿠라. 5번 부활할 수 있대요. 죽으면 또 부활하나봐요.
スーパーサイヤ人。俺の弱点はそうでなくては
아, 깝치고 있습니다. 깝치고 있어요.
宇宙で一番に強い男がな。
템이 없는 대신에 5번 살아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특이한 캐릭터라고 볼 수 있는데, 아, 이때 손오공의 위치를 알아냈죠. 자, 일부러 안 죽이고 있어요. 아, 다시 죽었어요. 쿠라 죽었고요. 자, 과연 혼자 살아남은 손오공 어떻게 될지. 하지만 1분 또 시간을 벌게 되면 그러면 또다시 이제 메탈 쿠라가 살아나기 때문에 외롭지는 않을 겁니다. 과연.
俺はこうして蘇る。
아, 또 부활했습니다.
ビッグケテスターの高度な科学力によって。
<laughs> 아, 쿠라짱 또 부활했습니다. 이거 아직 모릅니다.
ああ。
아직 몰라요. 외롭지 않아요. <laughs> 아, 템이 없어요. 죽음을 경험하지 못한 쿠라. 자, 과연. 자, 이거 의미 없는 행동이죠. 쿠라가 지금 드래곤볼을 모아주겠다고 드래곤볼 때리고 있는데 부셔지지도 않을 뿐더러 들을 수 있는 인벤토리가 없거든요. 이거 지금 약간 오판하고 있어요. 전투가 곧 시작이 될 것 같은 느낌. 자, 쿠라 시간 끌죠? 쿠라.
油断したな。俺は弟 とは違うと言ったろ。
자, 나를 때려라 쿠라.
消えてなくなれ。
하지만 브로리 따라 들어가고요. 쿠라가 잘해줘야 돼요. 쿠라 잘해야 됩니다. 손오공.
お前から
아, <laughs> 아, 손오공이 방템이 없었어. 아, 아쉽다. 야, 브로리, 너 왜 그래?
너굴맨4 카카오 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해적?
쿠우라는 저렇게 부활하는데 아저기 거기는 왜 부활 못해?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잠깐, 조정관 안전으로 해놓은 거야. 이거 살아가면 이거 몰라요. 가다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俺 の弱点はビッグケテスターのメインコンピューターによってすぐに補強され修
오, 지금 스킬 써가지고 체력이 늘어났어요. 이러면, 이거 이러면 모릅니다. 쿠라가 힐이 있었어요. 오, 브로리 지금 <laughs> 당황했죠? <laughs> 브로리 뒤늦겠다.